하나님 백십칠 년 만에 내린 십일월의 폭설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폭설을 뚫고 시민 십만 명이 모여서 서울에서 어, 윤석열을 거부한다. 김건희 특검을 어, 받아들여라. 이렇게 지금 시위를 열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나요?
굉장히 이상하지. 김건희 여사가 이제는 일체 안 나오니까 지지율도 오르고 안정됐었어.
음.
그럼 그냥 이 상태로 끌고 가야 되거든. 근데 정말 윤 대통령 열등이도 어마어마한 거야. 가만히 있지를 못하네. 항상 사람은 자기 주변에 일어나는 일을 딱 보면서 아, 내가 어떤 마음을 버렸구나를 알아야 돼. 미움이죠. 지금 윤 대통령을 미워하고 있어. 그러면 윤 대통령이 지금 미움을 버리고 있다는 걸 알아야지. 자기가 미움질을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 상황이 어느 상황이랑 똑같으냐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때 그 정국하고 지금 데자뷔로 똑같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직전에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배신의 정치 얘기하면서 개미움을 썼어.
음.
그러니까 친박 찐박 모든 의원들이 총공세하면서 유승민을 공격했잖아. 음. 대통령의 미움은 얼마나 세겠어? 대통령이 미움을 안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 일반 서민의 미움은 에너지가 작아. 근데 일국의 지도자의 미움은 어때? 한번 쓰면 어마어마하지, 칼이. 그 칼을 휘두를 때 휘두르는 줄 알아야 돼. 자기 미움인 줄. 근데 박근혜 대통령 휘두를 때 자기 미움인 줄 몰랐어. 그러니까 역풍 불어요. 그럴 때 내가 미움을 쓰는구나를 알고 그냥 확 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 유승민이 정말 나쁜 놈이야. 당연해. 그래서 너무나 당당하게 국민한테 여러분이 심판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랬어.
음.
그러니까 국민적으로 공명하는 거죠, 미움을. 대통령의 어마어마한 미움이 확 국민을 치니까 국민이 미움 올라와서 미움을 준 상대에게 역풍으로 되돌려준 거야.
음.
알고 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자기 미움을 쓰면서 자기가 얼마나 큰 칼을 휘두르는지 모르고 휘둘러서 국민의 미움을 다 일으켜서 역풍 맞은 거야.
음.
최순실이라는 그 작은 불씨 하나를 불을 댕긴 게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음.
이 세상에 우연도 없고 자기 마음을 모르고 쓸 때는 특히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은 확실하게 알아야 돼. 자기가 그 자리까지 갔을 때는 일반인보다 에너지장이 되게 센 거야. 그러니까 섣불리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지도자는.
음.
섣불리 미움을 써서는 안 되는 이유가 국민들, 서민들은 그냥 그 에너지가 약해서 미움 써봤자 조금 자기가 다치는데 대통령은 본인이 다치면 어떻게 되죠? 나라가 흔들려. 국민이 다 막 불안하고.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내 미움인 걸 인정하고 가해자를 썼어야 되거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미움을 썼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유승민 의원한테 배신의 정치라고 하면서 국민 여러분 심판해 주세요 하면서 미움 썼어.
음. 음.
그래 놓고 나서 자기는 자기 가해자 미움이 올라온 줄 모르고 유승민이 배신한 사람, 저 사람이 미운 짓을 한 거야, 이렇게 받아들여.
음.
그 사람이 미운 짓 한 건 그 사람 거지만 내가 그걸 보고 미움이 올라와서 미움을 쓰게 됐을 때 내 미움이잖아.
음. 음.
이걸 인정 안 하고 내가 미움을 버리면 그 미움 에너지가 엄청 세지.
음.
박정희 대통령 급이지. 그 딸이니까, 그치?
음.
그러니까 국민의 에너지장이 세면 국민의 미움을 다 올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별거 아닌 최순실 사태 때 그냥 바로 탄핵을 당한 건데 윤 대통령이 지금 그 짝이에요.
음.
한동훈 대표를 그렇게 미워하고 어제 티비 프로그램 보다 보니까 한동훈 대표 쪽에서 나온 친한계 의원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윤 대통령이 요새 핸드폰을 바꿨잖아.
네.
김건희 여사랑.
네.
아니 핸드폰을 바꿨으면 핸드폰 질을 안 하겠다고 바꿔놓고 여당 친윤계 의원한테 다 전화한대.
음.
그래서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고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음.
그게 한동훈 대표 귀에 들어가니까 한동훈 대표도 요즘 보면 왜 행보를 저렇게 할까 고집부리면 이상하다 했더니 그 미움이 올라온 거야.
음.
윤 대통령이 자기에 대해서 온갖 욕과 엄청 부적절한 소리를 하나 봐.
음. 음.
그러니까 그 말이 다 떠돌고 친윤계가 요새 결집하는 이유가 윤 대통령이 뒤에서 이간질하는 거지.
음.
어, 친윤계를 자기가 한동훈 대표를 미우면 불러다가 야 이놈 새끼야 그렇게 하면 되냐 하고 차라리 혼내켜. 어, 개인적으로. 형 동생 하는 사이잖아. 그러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뒤에서 자기는 아닌 척해. 앞에서는. 이게 가장 큰 독한 미움이야. 뒤에서 친윤계한테 욕을 해서 친윤계 미움을 올려서 대신 이간질해서 그 미움을 쓰겠다.
음.
박근혜 대통령도 그런 거야. 유승민 의원을 불러야 돼. 국민 앞에서 국민한테 제 미워해 주세요. 그게 제일 아주 미운 가해자 마음이에요.
음.
하늘이 제일 역천자로 보는 마음이야. 누구를 시켜서 자기 손에 피 안 묻히고 코 안 대고 이간질하면서 미움 올려서 미워하게 만드는 거.
음.
그냥 유승민 의원을 불러야 돼. 개인적으로. 그러면서 혼내켜야 돼. 이게 지도자의 모습이야. 그리고 국민 앞에서는 하면 안 돼. 미움 쓰면 안 되고 오히려 감싸주고 이래야 되고 개인적으로는 불러서 혼내야지. 아랫사람이잖아. 국회의원이면.
음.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모르는 척하고 국민 앞에서 국민 여러분이 대신 심판해달라고 이러고 친윤계한테 미워하는 표를 내서 공격하게 만들고 그런 이간질하는 미움을 써서 그 미움은 엄청 독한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사회 각계각층에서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탄핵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다.
그 미움이 올라온 거야.
어, 결국 자업자득이라는.
윤 자업자득이지. 윤 대통령이 자기의 그 독한 미움을 봐야 돼. 비열한 미움이 제일 독한 거야.
음.
불러서 그냥 혼내켜야 되지. 뒤에서 그런 식으로 이간질을 해서 친윤계를 쑤셔서 친윤계가 미움 올라오게 해서 친윤계가 결집해서 지금 미움 쓰고 온갖 욕을 하고 그 욕이 친한계에 들어가.
음.
그러니까 친한계와 한동훈 대표도 이성을 잃었어. 요즘 보면 왜 저렇게 행보하지?
음.
예전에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했더니 그 미움을 공명하는 거죠. 사람은 공명해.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미 무의식에서 대통령이 그 미움을 쓰고 그 난리를 치니까 국민들도 미움이 다 올라와서 지금 탄핵하라고 길거리 나오고 사제들 들고 일어나 교수들 다 시국선.
음.
나는 왜 저런가, 왜 저렇게 미움을 일으키나. 윤 대통령이 요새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물 밑에서 가만히 오리가 있는 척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어제 그래 그 티비 프로에 나와서 친한계 의원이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고 똑같아요.
음.
김건희 여사랑. 전화질은 왜 합니까? 일국의 대통령이 그따위로 행보를 하고 자빠졌어 정말. 앞에 대놓고 가해자를 하세요. 너 잘못했다고. 잘못한 게 있으면. 잘못한 게 있으면 앞에 대놓고 직격을 하고 어, 자기가 봐도 내 잘못이지 상대 잘못 아니면 미안하다 하고 자기가 꺾고 수그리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렇지? 근데 지금 윤 대통령은 굉장히 오판하고 있어. 한동훈 대표를 이렇게 공격하고 친한계를 쑤시면 그 역풍에, 그 미움 역풍에 자기가 당할 거야. 한동훈 대표나 친한계가 처음부터 대통령을 미워하고 대통령 잘못되라고 한 게 아니거든. 근데 그걸 갖다가 미워하면서 미움을 쓸 때, 그리고 미움의 에너지장이 달라요.
음.
친한계나 한동훈 대표의 미움 에너지장이 요만하다면 윤 대통령은 대통령 아니야.
음.
그 윗사람이 이만해. 이걸 썼을 때 본인이 다치는 거야. 상대가 그걸 받아낼 힘이 없으니까 딱 던졌는데 상대가 못 받아내면 그게 나한테 돌아와.
음. 음.
국민이 그러니까 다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박근혜 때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빨리 미움을 안 알아차리면, 못 알아차리면 역풍이 불어. 가만히 있으면 탄핵은 안 되고 갈 건데 자기가
뒤에서 미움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자기 눈가를 자기가 찌르는 격이야.
음.
이재명 대표 때문에 자기가 잘못되는 게 아니야. 야당 때문에 자기가 탄핵되는 게 아니라고. 맨날 개딸이 김건희 여사 공격하고 야당이 윤 대통령 탄핵.
음.
아니 야당이 탄핵하자고 길바닥에서 언제부터 했어? 그래도 국민 꿈쩍도 안 했지. 근데 요즘 왜 움직이나?
음.
나 이상하다 했어. 자기가 자기 눈가를 찌르잖아. 그 마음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음. 이제 모를 거다.
대...
내가 이렇게 해도.
모르고 이 미움이 얼마나 센 염력을 가지고 있는 마음인지 모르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인생 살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내 인생이 꼬이고 하나도 안 돼. 그러면 자기 성찰해야 돼요. 아, 내가 무슨 나도 모르게 미움을 이렇게 쓰고 있나.
음.
그 미움을 보고 참회해야지. 미움을 인정 안 해주고 쓰는구나. 내가 이렇게 누구를 미워하는 사람이란 걸 인정 안 하면서 제가 잘못돼서 제가 미운 놈이고 나는 완전히 옳고 난 무조건 신이야. 그냥 우리 구독자님 중에 극좌 극우파 국민들 댓글 다는 거면 자기가 완벽한 신이야. 어, 그런 식으로 자기 미움 인정 안 하고 미움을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알고 써야지. 내가 지금 미움질하고 있다는 걸. 올바른 미움질을 하는지 봐야 되잖아. 근데 하나도 인정 안 하고 쓰면 어떻게 돼요? 그게 역풍이 부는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박근혜 정권과 똑같은 거예요. 윤 대통령이 빨리 미움질을 멈춰야지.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한테 그렇게 공격해서 그것도 비열하게 뒤에 친윤계를 쑤셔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서 탄핵당한 거예요.
음.
그 사람이 청년 결백하고 다른 건 아무 죄가 없어. 근데 왜 저렇게 됐을까? 가장 무서운 죄는 역천자의 죄야. 아랫사람을 미워하는 죄. 그게 졸장부 소인배인 거예요. 아랫사람은 미워할 대상이 아니라 가르쳐야 될 대상이야.
음.
잘못하면 불러다 혼내켜야지. 왜 미움질을 합니까? 남한테 쑤셔서, 친윤계에 쑤셔서 미워하라고. 그 얼마나 비열하고 윗사람 같지 않은 짓이야.
음.
응? 미움질하는 소인배 짓을 하잖아. 그럴 때 역천자예요.
음.
엄청 벌받지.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미움이 올라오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윤 대통령이 가만히 조용히 하는 행보를 보이는 것 같지만 뒤로 마음을 미움을 썼기 때문에 지금 전국에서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거다.
음, 난리치는. 이거를 안 멈추고 한동훈을 어떻게든 죽이겠다고 계속 미움을 쓰면 한동훈이 죽는 게 아니라 본인이 죽을 거야.
음. 음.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그걸 꼭 알아야 돼. 누구를 지독하게 미워하면서 쟤를 어떻게 하지 못해 난리칠 때 그 역풍은 나한테 불어요. 더군다나 그 사람은 잘 몰라. 만약에 내가 그렇게 미워하는지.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전혀 안 다치고 나만 다치는 꼴이 오는 거야. 그래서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한테 반응하지 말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는 게 상대의 미움에 반응해서 내가 반응을 하면 내가 다쳐.
음.
내가 쓴 미움만큼 다쳐. 윤 대통령이 이만한 미움을 쓰거든.
음.
친한계는 지금 요만하게 쓰고 있어.
음.
요만큼 다쳐. 친한계도 아예 쓰질 않아야 돼.
음.
내비두면 자멸해. 나한테 미움 쓴 사람은 역풍 맞아서.
그러면 미움을 써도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나를 위해서 쓰면 안 되지. 나를 죽이려고 한다고 지금 미움 쓰잖아. 그게 아니라 예전에 전당대회 때처럼 국민이 원하는 걸 음, 나는 그냥 당하는 거야.
음.
당한다는 것도 모르고 당했잖아. 그냥 채상병 특검 국민 마음 이해해줘야 된다 하니까 저쪽에서 공격하는데 계속 방어하고 그럴 때는 안 다쳐요.
음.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이 지켜주고. 음. 근데 지금은 이런 가족 문제, 당원 게시판 이런 거 개, 개인적인 일이잖아. 그걸 공격하잖아. 그걸 공격하니까 막 특별 감찰관 하자고 했다가 이제 특감도 고려한다. 이러고 막 막고 있잖아.
음.
계속 공격하면서. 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할 때는 음, 그거는 그 미움이기 때문에 남을 위하여서 싸워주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건 이기심이잖아.
음. 결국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음. 이타심일 때는 내가 미움을 써도 그리고 나한테 손해 이익이 없는 거. 예를 들어 우리 제자들이 뭔 잘못을 했어. 뭐 그런 제자는 한 명도 없지만 막 미움을 쓰고 부모한테 덤볐어.
음.
그럼 불러서 내가 미움 쓰죠. 혼내키지.
음.
근데 내가 안 혼내키나 혼내키나 나한테 손해 이익이 없어. 오히려 나는 힘들어 혼내킬 때. 이 아이한테 나 미움 쓸 때 그 아이한테 미움받고.
음.
근데도 혼내킬 때 이건 이타심이야.
음.
올바른 제자로 올바른 사람 만들기 위해서.
음.
이럴 때는 안 당하지.
음.
근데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뭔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저 사람이 방해하는 것 같아. 저 인간만 없으면 내가 권력도 갖고 돈도 갖고 명예도 가질 것 같아.
음.
그러면 그 사람을 집요하게 미워할 때 역풍이 불어. 그거보다 더한 거. 나는 아우 사랑합니다 이러고 앞에서는 가식 떨고 뒤에서 얘, 쟤 있잖아. 엄청 싸가지 없는 애야.
음.
그러면서 미움 쓰게 만들어. 나는 착한 사람 되면서 뒤에서 음흉하게 칠 때 문재인 대통령도 그게 세죠. 비열한 애고 그게 가장 역천자고 그것 때문에 화를 당해.
되게 미움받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것 때문에 미움받은 거야. 국민한테 일러 바치면서 아 지금 윗사람이 그래 아랫사람을 일러 바치고 유승민 의원 불러서 어? 네가 나한테 개인적으로 얘기할 걸 그걸 국회에서 얘기하는 게 그게 무슨 버르장머리냐 이래야 될 걸 국민한테 얘기하고 친박계한테 얘기해갖고 그 미움 쓰게 하고 그런 짓을 하니까 졸장부같이 그런 비열한 애고 역천자 마음을 쓰니까 망한 거거든.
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는 마음을 똑바로 못 쓴 죄. 자기 마음을 인정 안 하고 쓴 죄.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 모르고 엉뚱하게 쓴 죄야. 지금 윤 대통령 그러고 있다고. 내가 깜짝 놀랐어. 어제 티비 보다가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비열하게 저게 윗사람이 할 짓인가 정말. 등치만 커다랗지 술만 먹으면 남자답습니까? 지금 남자다운지 봐 정말. 부인한테 절절매는 것도 못나 빠진대. 세상에 자기 아랫사람을 갖다가 아무리 잘못해도 그렇지 불러서 네가 어떻게 그러냐 나랑 안 지가 얼만데 하면서 혼내키든지 해야 되지. 그걸 뒤에서 그렇게 미움을 쓰고 그건 무슨 짓입니까? 그게 수치스럽고 정말 얼굴이 화끈거리지 않아요? 그러니 친한계가 미움 쓸 수밖에. 윗사람이 윗사람답지 않으니까. 잘못하면 윤 대통령 탄핵당해요. 내가 탄핵은 잘 안 올 거다고 한 건 민주당이 너무 개미움을 쓰고 비등비등하지. 음. 근데 윤 대통령이 가만히 있어야지 탄핵 안 되고 가는 거야.
음.
계속 가해자로 미움을 쓰네? 그거 어떻게 미움을 안 받아? 자기가 쓴 미움은 자기한테 돌아와요. 자기 뜻대로 하나도 안 된단 말이야.
음.
탄핵을 가장 무서워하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는 탄핵을 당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오늘 헤라님께서 정치 판세에 대해서 마음으로 해석을 해주셨는데 이게 저희 개인사에 있어서도 이 원리가 똑같이 적용이 네, 오늘 구독자분들도 어, 잘 들으셨으면 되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똑같이 적용돼요. 응, 똑같이 적용돼요. 그렇지. 자기가 미움 쓰다 빨리 알아차려야 돼. 내가 이게 미움 써서 어, 헛된 짓을 하고 있구나. 빨리 알아채고 특히 나를 위해서 미움 쓸 때. 음. 그리고 나로 투사되는 사람을 무조건 편들어주면서 그 사람이 잘못한 것도 전부 감싸주려고 할 때.
그것도 미움이죠. 네.
개미움이지. 왜냐하면 올바른 공정과 상식의 눈으로 안 보잖아. 공정한 눈이 아닌 정의로운 눈이 아닌 그게 미움인 거예요.
네.